올해가 삼일운동이 백 주년이 되는 해여서 그런지 몰라도 어, 사회 여러 곳에서 이 독립운동에 대한 이야기들을 또 많이 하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어, 독립운동에 대해서 다시 들여다보기도 하고 또 많이 관심들을 갖곤 하죠. 그러면서 이 일제강점기에 그 암울했던 어떤 시대적인 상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그때 이제 일제에 항거했던 많은, 많은 독립투사들의 이야기가 다시 한번 또 재조명되기도 합니다. 또 영화가 나오기도 했죠. 어, 독립운동가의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떻게 그런 고난 가운데에서 또 모진 핍박과 그런 괴롭힘과 고문을 당하면서까지 그렇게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서까지 자신의 삶을 다 던져가면서 그렇게 일제에 항거했는지 어, 참 대단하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죠. 그런데 우리가 다시 한번 그때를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일제에 항거하고 저항했던 사람들이 많았을까요? 아니면 그냥 순응하고 살았던 사람이 많았을까요? 네, 순응하고 살았던 사람이 훨씬 뭐 많을 것 같죠. 예. 우리, 우리야 뭐 독립운동가의 이야기들을 항상 이렇게 많이 들으니까 그 당시 대부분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항거했나 보다 이렇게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 사실은 소수였고요. 어, 진짜 일제에 항거하고 어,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은 소수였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어, 그 시대에 순응하면서 살았던 사람이 훨씬 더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사실 우리가 만약에 그 시대에 살았다면 나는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면 나도 그렇게 일제에 거세게 항거하고 투쟁하면서 살 수 있었을까 생각해보면 사실은 어, 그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말은 아닌 것 같죠. 어, 나름대로 그 당시에 살았더라면 뭐 그분들도 다 처자식도 있고 뭐 나름대로의 꿈과 어떤 삶도 있는데 어, 또 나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피해를 입을지도 모르는데 부-, 내 나이 드신 부모님이라든지 뭐 처자식이 나 때문에 어, 삶을 같이 이렇게 희생해야 되는데 어, 내가 혼자 뭐 당하면 당했지 이제 나 때문에 가족들이 그렇게 또 당하는 건 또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독립운동가들의 거센 항거 운동이 투쟁이 더더욱 귀하고 또 값지고 또 대단하게 느껴지는 것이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순응하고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고 욕을 하는 사람들이 그 중에서도 있습니다. 어, 소위 말해서 일본의 앞잡이 노릇을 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인데요. 우리가 이게 좀 보편적인 정서상 강자에게 저항하는 것은 솔직히 말해서 대단한 용기가 필요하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니까 아, 이게 쉽지 않은 일이다 이렇게 뭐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는 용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강자에게 저항하는 것은 어렵다 쳐도, 그런데 그 강자에게 순응하면서 강자에게 잘 보기 위해서 약자에게 군림하고 약자를 착취하고 괴롭히고 어, 동족을 그렇게 어, 팔았던 그런 사람들까지 우리가 그러면 이해할 수 있을까? 그건 또 다른 문제라고 우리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제의 힘이 무서우니까 내가 잠시 좀 몸을 숨기고 좀 보신을 하자, 뭐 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사실 용인을 한다 쳐도 약자를 핍박하고 착취해가면서 또 동족을 팔아가면서까지 그렇게 강자에게 비굴했던 사람은 우리가 좀 더 다르게 보아야 하지 않느냐 이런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당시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식민 통치를 받고 있었을 시대에 있습니다. 로마의 지배 아래서 나름대로 조금 시간이 흘러서 그 지배 체제 아래서의 자리를 잡고 있었던 그런 시대가 바로 예수님께서 오신 시대였죠. 그 당시에는 이제 말하자면 우리가 그 당시에 순응했던, 그러니까 로마의 식민 통치에 순응했던 사람들, 우리가 소위 말해서 세리라고 많이 대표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 로마 시대의 식민지의 체제 아래서 살았, 정치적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있었던가 하면, 또 로마 제국의 끝까지 항거해서 투쟁해야 된다라고 싸움을 했던, 우리 성경에 나오는 열심당원이라고 보통 이제 우리가 대표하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었죠. 예수님께서는 어, 어느 쪽 편을 드셨을까요? 사실 복음서에서는 예수님께서 한쪽 어떤 편을 딱 지지하시는 듯한 그런 구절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에 어떻게 항거해야 되는지의 문제는 우리가 사실은 예수님의 태도나 하신 말씀에 근거로 해서 우리가 어떻게 딱 입장을 취하기, 취하기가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도 어떤 입장이 있으셨을 수도 있고 없으셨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 복음서의 기자들이 기록해 놓은 우리 복음서의 기록으로 봐서는 사실은 조금 얘기하기가 어려운 점들이 있죠. 일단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에서는 그 로마에 순응하면서 살았던, 그리고 동족을 심하게 착취했던 세리라는 종족 부류와 또 로마에 항거하기 위해서 격렬하게 투쟁했던 이 열심당원이라는 이 부류, 두 사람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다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 사실. 우리 일제시대만 생각을 해봐도 어떻게 일본의 앞잡이 노릇을 했던 사람과 또 그 독립투사가 한 열두 명의 그 제자로서 한 예수님을 따르면서 같은 밥솥을 먹고 살았다는 게 어떻게 그랬을까 싶을 정도로, 그 정도로 이제 예수님께서 제시하셨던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전은 어떤 이 땅에서의 어떤 그런 어, 입장을 뛰어넘는 강한 힘이었구나라는 사실을 우리가 좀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뭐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뭐 이렇게 해도 좋고 저렇게 해도 좋고 이런 태도를 취하셨을까? 근데 그것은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성경 가운데에는 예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하게 비판하시는 또 분노하시는 장면들이 심심치 않게 나오고요. 또 예수님의 그 분노하시는 장면들, 그 구절들을 우리가 쭉 모아서 추려서 살펴보면 아, 예수님께서 특정 상황에서 어떤 상황에서 분노하시는구나 하는 그런 공통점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봤을 때 아, 예수님께서 이것을 정말 싫어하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그것을 보면 어, 예수님께서 앞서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강자에 대해서 로마 제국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복음서에 나타나 있는 기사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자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하는가에 대해서는 어, 예수님께서는 관심이 많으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선명하게 드러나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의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분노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냥 단순히 노하셨을 뿐만, 아, 뿐만이 아니라 원어로 살펴보면 아가낙테오라는 말로 몹시 분개하셨다라는 아주 강한 표현을 이 본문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정말 뚜껑이 열리실 정도로 이렇게 분노하시는 이런 장면이 왜 이렇게 오늘 예수님께서 분노하셨을까? 그 이유를 살펴보면 사실 뭐 별것 아니라고 사실 오늘 생각할 수도 있는 문제죠. 예수님께서 무리를 가르치시고 계실 때 사람들이 예수님께 이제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왔는데 그 어린 아이들이 오지 못하도록 이 제자들이 그 꾸짖었다. 뭐라고 이제 한 거죠. 그것을 가지고 어 예수님께서 바라보시면서 왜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너네가 막는 것이냐 하고 분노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방금 읽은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오늘날에야 어린아이들이 조금 그래도 예전보다는 존중받는 시대에 살고 있어서 어린아이들의 인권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오지만 예수님이 오셨을 그 당시의 시대적 상황으로 봤을 때는 어린아이들은 그냥 어른들에게 종속된 하나의 존재였고 하나의 독립된 인간으로서 존중을 받을 수 없었던 시대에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대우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죠. 심지어 부모가 아이를 때리거나 뭐 아니면 갖다 버리거나 심지어 그 생명을 빼앗는다고 해도 그것을 아이들의 이제 인권이나 그 존재를 보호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특별한 장치가 없었던 시대가 바로 이 당시의 시대였습니다. 어린아이들의 목숨이라는 것은, 인권이라는 것은 진짜 보잘것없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 그 제자들의 모습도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나아올 때 당연히 제자들이 야 너네 애들은 가 하면서 어 소위 어 그렇게 이제 아이들을 쫓아냈던 것도 우리가 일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죠.
이, 이 본문에서 사용되는 이 어린이, 어린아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파이디온이라는 그 단어로 기억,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파이디온이라는 말은 어, 직역을 하면 자신의 권리를 스스로 주장할 수 없는 사람들을 가리, 가리키는 말이 바로 이 파이디온이라는 말입니다. 단순히 이제 어린아이만을 뜻하는 어, 단어가 아니라 어, 법적으로 어떤 대리인이나 누군가에게 의존하지 않으면 자신 스스로 자기의 권리를 주장할 수 없는 그런 힘이 없는 사람들을 바로 파이디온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상대적으로 약자라고, 약자를 뜻하는 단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본문에서 어린아이를 대하는 이 제자들의 태도, 그러니까 약자들을 대하는 이 제자들의 태도를 보고 화가 나신 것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예수님께서 강자를 바라보시면서 강자에 우리가 저항하느냐 저항하지 못하느냐의 문제보다 예수님께서 관심이 있으셨던 것은 약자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이것을 보시면서 분노하시는 것이죠. 너희가 제국을 바라보면서 저 불의한 강자들을 보면서 손가락질하고 욕하고 뭐라고 하지만 너희들이 약자를 대하는 모습들이 다를 바가 없다. 너희들도 똑같은 놈들 아니냐. 너네가 그렇게 제국을 욕하고 로마 식민지를 욕하고 뭐 그러면서 너희들이 지금 약자들을 대하는 이 태도를 보아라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예수님이 화가 나신 것이죠. 어, 혹시 여러분 중에서 강약약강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뭔가 사자성어 같기도 하고 <laughs> 뭐 음악 시간에 나오는 뭐 강약 중강약 뭐 이런 말 같기도 하지만 어, 이 말은 그런 게 아니고요. 어, 요즘 젊은 시대, 이제 젊은 세대들이 만들어낸 신조어입니다. 강약약강. 무슨 뜻인 것 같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예, 거의 대부분 아시네요. <laughs> 네. 이 줄임말인데요. 강자에게 약하고 약자에게 강한 사람을 어, 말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뭐 젊은 세대들이 가장 한심하게 생각하는 유형이 바로 강약약강이다. 뭐 이렇게 강자나 약자를 대할 때 태도가 싹 돌변하는 사람들을 보면 아유 강약약강하고 있네 이렇게 어, 말하는 것이 바로 강약약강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강자 강약 강약은 강자에게 약한 사람이고 약강은 약자에게 강한 사람인데 이 두 개가 붙어 있다라는 게 또 재밌죠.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 주로 강자에게 약한 사람이 약자에게 강하더라, 뭐 이런 나름대로의 뭐 통찰이 들어있는 말입니다. 강자에게 약한 사람만, 강자에게 약하기만 한 사람도 없고 약자에게 강한 사람, 강하기만 한 사람도 없고 주로 보니까 강자에게 약한 사람이 약자에게도 강하더라, 뭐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자기가 어려운 사람 앞에서 그 주눅드는 사람들이 보통 그 열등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자기보다 그 약한 사람을 제물로 삼아서 그 사람들에게 좀 으스대고 폼을 잡으면서 이렇게 해소하려는 그런 어떤 사람들의 그 경향을 잘 나타내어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편한 사람한테, 어려운 사람한테 받은 그 분노를 편한 사람한테 우리는 자꾸 해소하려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요즘 시대에 왜 이런 강약약강이라는 신조어가 나왔느냐. 어, 이, 이걸 분석하는 사람들은 요즘 시대가 이 강약약강에 대한 민감성이 훨씬 더 높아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소위 질서나 권위, 예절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조가 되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권위 앞에서 우리가 좀 이렇게 굴복하거나 윗사람을 이렇게 높여드리고 존대하는 것에 대해서 당연하게 그건 예의 있는 어, 태도다 이렇게 생각을 해, 했었고, 또 아랫사람에게는 우리가 좀 이렇게 권위를 가지고 대하는 것이 또 어느 정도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어, 그 사람들 중에서 이제 강약약강인 사람들이 끼어 있어도 그렇게 티가 안 났다는 거죠. 어느 정도 용인이 되기도 했고요. 그런데 요즘은 이렇게 질서나 권위 이런 것들이 많이 무너져 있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 때문에 강약약강 하는 사람이 이렇게 확 튄다는 거죠. 어, 저 사람 뭐 저렇게까지 하는 거야. 가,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은 사람들을 대할 때 저 사람의 인품이 어떤 것이냐 이런 것들을 바라볼 때 강자 앞에서 얼마나 딸랑거리고 있는지, 약자 앞에서 얼마나 저 사람이 각을 이렇게 쉽게 푸는지 이런 것들을 좀 유심히 이렇게 살펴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요즘 시대에만 그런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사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우리가 소위 존경하는 사람들, 존경할 만한 사람들, 뭐 영웅이라고 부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강자 앞에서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았던, 강자 앞에서 소위 말해서 주눅들지 않았던 사람들이 영웅이었죠. 또 약자에게 굉장히 따뜻하고 겸손하게 그렇게 대할 줄 알았던 사람들, 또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욕했던 사람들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뭐 소인배, 뭐 불량배, 양아치 이렇게 부르는 사람들은 강자 앞에서 비굴하고 딸랑거리면서 약자들은 함부로 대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던 것을 우리가 뭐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어, 다들 좀, 좀 졸리신 것 같으니까 제가 얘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laughs> 얼마 전에 이제 제가 어, 어떤 컨퍼런스를 다녀왔습니다. 그 컨퍼런스는 목사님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는 컨퍼런스고요. 뭐 신학교 교수님들도 오시고 또 신학생들도 많이 오고요. 뭐 젊은 청년들도 좀 많이 있었고 이런 컨퍼런스였습니다. 근데 이제 점심을 먹는데 점심이 도시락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일회용 도시락 용기에 도시락을 담아서 각자 이렇게 하나씩 한 팩씩 받아서 이제 식당이 이렇게 넓게 있고 이제 자기 자리에 가서 이렇게 그 도시락을 어, 받아와서 먹었습니다.
어, 도시락을 먹다 보니까 저쪽에 이제 어, 보니까 그 좀 교수님들, 관련 교수님들이나 이제 그 컨퍼런스의 강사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목사님들 이런 분들이 좀 이렇게 모여서 한 테이블에서 이렇게 식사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보면서 어 저기 교수님이다, 아, 저 목사님도 오셨네 막 하면서 뭐 우리가 그냥 쳐다만 보면서 반갑게 이렇게 <laughs> 그냥 저만 반갑게 그렇게 밥을 먹고 있었, 있었죠. 그렇게 밥을 먹고 있다가 이제 어, 다 먹고 나서 그것을 이제 처리하러 이렇게 가는데 저쪽에 줄이 이렇게 길게 서 있으면서 그 줄을 서서 어 이제 일회용 용기니까요. 잔반을 먼저 한 곳에다가 다 몰아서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데다가 버리고, 뭐 일회용 젓가락이랑 수저랑 뭐 이렇게 따로 분리해서 버리고, 또 일회용 그 식판이랑 또 그 국이 나오는 그 국이랑 또 김 나온 김 봉지랑 이거를 다 따로따로 이렇게 어 나눠서 이렇게 버려야 되니까 굉장히 사실 이 버리는 작업이 번거로운 작업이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이제 번거롭게라도 이렇게 버리다 보니까 줄이 이렇게 길게 섰는데 줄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아주 천천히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그것을 도와주는 옆에서 이렇게 안내해주는 스텝이 젊은 청년이 이제 두 명이 있었는데 어, 두 명이 이렇게 안내해주기가 굉장히 버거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쨌든 그러면서 이렇게 저, 저도 이렇게 그 음식물 쓰레기랑 이제 식판을 들고 줄을 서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저쪽에 그 아까 그 문제 그 강사님들과 목사님들 지금 무슨 얘기 하려는지 다 벌써 <laughs> 짐작을 하시죠. <laughs> 그 테이블 다 식사를 끝 마치시고 그냥 싹 일어나셔서 어, 차를 드시러 커피를 드시러 이렇게 가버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스태프들은 바쁘고 이러니까 정신없으니까 이제 그것을 치울 만한 일손이 없으니까 그 테이블에는 그분들이 식사를 하신 그 흔적들이 그대로 이렇게 놓여져 있는 그것을 보면서 와, 어떻게 저런 인간들이 <laughs> 있을 수가 있지? 하는 그 분노가 <laughs> 마음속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그러면서 그 모습을 보면서 제 얼굴이 막 이렇게 민망해서 이렇게 화끈거리더라고요. 근데 더 웃긴 건 이제 줄 서 있는 사람들이 그 광경을 다 봤잖아요. 그러니까 줄 서 있는 사람들 중에서 이제 어떤 사람들이 등장하냐면 쓰레기를 이렇게 직접 이렇게 하나하나 분리해서 처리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통째로 그 분리하는 스태프들한테 그냥 탁 주고 그냥 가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몇 명이 이제 생겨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보통 중년 남성들이시던데 아마 목사님들이 아닐까 또 <laughs> 그분들이 그런 생각, 어, 너무 근데 당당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휙 주고 가버리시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저 스태프들이 얼마나 짜증이 날까 이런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저는 그 장면들을 보면서 아, 저게 저 목사님들의 인격이고 신앙이구나, 이런 생각을 한참을 하곤 했습니다. 각자 이제 그 각자의 교회로 돌아가셔서 교회 장로님들이나 이제 목소리 큰 성도님들 앞에서는 얼마나 또 겸손해지시고 젠틀해지시고 굉장히 부드럽고 인격적인 목사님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그게 그 목사님의 인격이 아니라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저 모습이 저 목사님의 인격이고 신앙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죠. 물론 제가 모르는 어떤 사정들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뭐 제가 오해를 했을 수도 있죠. 제가 만약에 오해를 했다면 지금 녹화, 설교 녹화를 보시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laughs> 제가 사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편하게 예를 드느라고 제가 다들 좋아하실 만한 목사님 욕들을 좀 했는데요. <laughs> 사실 누구나, 이게 목사님들뿐만이 아니라 누구나 사실 어, 자기 자신의 삶의 태도를 돌아보고 각자 반성해야 하는 일이죠. 우리는 상대적인 약자들을 누구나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상대적인 약자 앞에서 어떤 태도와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상대적인 약자라고 방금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우리 주변에 약자라는 사람들은 항상 우리 바로 곁에 있죠. 우리가 약자라고 하면은 어디 약자라고 이렇게 이름표 써갖고 명찰 붙여갖고 온 사람들만 약자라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뭐 사람들이 누구나 생각할 만한 어떤 보편적인 그런 약자, 그러니까 내가 기준, 내 기준으로 생각해 봤을 때 적어도 약자라는 명찰 하나 붙이려면 뭐 이 정도 삶의 수준은 돼야지 라고 생각하는 그런 약자들만 우리가 약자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그런 약자들에게 친절하게 대하고 그런 약자들을 섬기는 것은 오히려 쉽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약자들은 누구나 인정하는 약자들이기 때문에 그런 약자들을 돕는다라고 하면은 박수 받을 만한 일이고 사람들이 굉장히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주변에 실제로 있는 약자들, 그러니까 내 기준에 내 약자 오디션에 탈락한 약자들, 그러니까 약자라는 어떤 라이센스를 따지는 못할 정도의 상대적인 약자들, 어떤 보편적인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내 앞에서는 상대적으로 약자의 위치로 설 수밖에 없는 그런 약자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잖아요. 우리가 그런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내가 좀 편하게 대해도 되는 사람들, 내가 좀 이렇게 함부로 대해도 딱히 뭐 나한테 뭐라고 말 못하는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앞에서 내 신앙과 인격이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각종 미디어나 개그 프로 같은 데서 윗사람 앞에서 딸랑거리고 아랫사람 앞에서 거들먹거리는 사람들이 풍자 소재로 등장을 하죠. 자기가 익숙하거나 만만한 사람들 앞에서는 분노 조절 장애가 되고, 좀 어려운 자리나 어려운 사람 앞에서는 분노 조절 잘해 되는 사람, 또 어떤 사람들 앞에서는 그렇게 겸손하고 부드럽고 유머 감각이 넘치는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 앞에서는 왜 그렇게 사람을 설득하는 방법은 잊어버리고 막무가내로 그렇게 고집을 부리고 언성부터 높이게 되는지, 어떤 사람 앞에서는 그렇게 성실하고 배려심 넘치는 모습으로 있는 사람이 왜 어떤 사람 앞에 가서는 그렇게 게으르고 무신경해지는 것일까요? 그런데 전자가 아니라 후자의 모습이 진짜 우리의 신앙이고 인격이라는 것이죠. 꽤 오래된 베스트셀러 중에서 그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라고 하신 목사님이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당신은 누구인가 라는 제목의 책을 쓰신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 책 제목을 조금 패러디해서 이렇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약자 앞에서 당신은 누구인가? 파이디온 앞에서 당신은 누구인가? 가장 편하고 익숙한 사람 앞에서, 함부로 대해도 되는 그 사람 앞에서, 아랫사람 앞에서, 혹은 한번 보고 말 사람 앞에서, 공공장소에서 마주친다거나 아니면 운전대를 잡고 있다가 운전하다가 마주치는 사람들, 혹은 인터넷 웹 게시판이나 댓글창에서 만나는 그런 사람들 앞에서 당신은 누구입니까? 그것이 바로 나의 신앙이고 인격입니다. 카페, 편의점 알바생 이런 사람들에게, 또 식당 아주머니에게 우리는 어떤 손님입니까? 직장 후배나 또 부하 직원, 또 자영업자라면 내가 고용한 사람들한테 우리는 어떤 선배고 어떤 상사고 또 어떤 사장님입니까? 고객센터나 에이에스 센터에서 전화 받는 사람들 앞에서 우리는 어떤 고객입니까? 또 교회 아이들이나 청년들 혹은 새가족들이 보기에 우리는 어떤 성도입니까? 또 택배 기사나 음식을 배달해 주러 온 사람들에게 우리는 어떤 손님입니까? 또 며느리에게 우리는 또 어떤 시어머니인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누구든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이렇게도 말씀하시죠. 하지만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낫다라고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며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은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다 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것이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는 작은 자 앞에서 어떤 사람입니까? 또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서 어떤 신앙인입니까?